아니 그렇게 여기서 여기 맞고 가서 가.
꽃다운 나이 20살, 띠동갑 남편에게 시집와 부부의 정을 나누고 산 지 40여 년. 매일같이 부대끼며 지지고 볶아도 결국 서로에게 위로받고 위안을 얻는다는 특별한 부부가 있습니다.
그것이 소통이 자고 지난뒤 내가 이걸 쳐야 쓰고서
나는 어떤 개가 신이라 생각하거나 이자 말어.
타다락 타다락 싸우다가 또 다 바다에서 이렇게 다 하고 가다가 여기 선창에 가면은 또 언제 했냐라고 또 부러져 버려요.
얼굴 맞대면 토닥거려도 보이지 않으면 하루도 못 산다는 띠동갑 천생연분 이형주 서화자 부부를 만나봅니다. 장흥군 회진면 신상마을, 이곳 주민들은 논농사와 밭일, 바다일까지 두루 겸하고 있습니다.
아야,
모판 만드는 일로 분주한 서화자 씨. 며칠 전 만들어둔 모판이 잘못돼 800개의 모판을 다시 급하게 만들어야 하는 까닭에 손도 마음도 급하기만 합니다.
손이 몇 개라도 부족해서 지금 일손이 딸려갖고 죽겠어야.
아버지가 자주 도와주셔야 되겠어요.
도와주도 못한디라.
자, 수수.
바깥으로만 나가보라 하고 돌아다니게 돌아다니게 함께 싸우기도 하고.
같이 하지 어찌게 한단가. 분위기
아내의 서운함이 마음에 걸렸는지 남편 이형주 씨가 모판을 나르며 본격적으로 일손을 돕는데요. 손이 야무지다고 소문난 서화자 씨에게는 남편의 일하는 모습이 영 어설퍼 보이기만 합니다.
아유, 가지고 바라시 보라기도 안 갖고 뭐. 그 쓸파시지 말고 장가자 신고 와서 야무지게 잘 하시오.
그게 뭐요 그러고 그래갖고 방으로 갈라 그러고.
매 너무 소리 안 듣게 잘 하란 말이요. 일 잘 하려면.
나는 어떤 개가 신이라 생각하거나 이자 말어.
그 말은 나와. 우리들 말은 하나도 편집해.
요거 조금 간도 아주 포기해. 네. 나는 금방 또 나가뿌시오. 금방 나가뿌려.
그거 어디다 본다냐.
얼마나
남편이 못 믿어온지 쫓아다니며 지청구를 늘어놓는 서화자 씨. 투덜투덜 한 소리 하면서도 남편 옆에 서서 모판 만드는 일을 야무지게 마무리하는데요. 이렇게 늘 티격태격하지만 미운정 고운정 다 든 부부는 두 개의 날이 똑같이 움직여야 되는 가위처럼 40평생을 함께 해왔습니다.
오늘은 잘 많이 하요. 일을.
여기 애기 엄마가 성질이 좀 호닥호닥 하면서도 금방 풀리고 아저씨도 그만큼 또 이해를 잘 하시고 둘이 한년 화목 있는 가정 생활하면서
알콩달콩 잘 산대.
잘 지내고 계신다요.
한시가 멀다 하고 투닥이지만 누가 뭐래도 40년 든든한 옆지기인데요. 멋모르던 20살 중매로 띠동갑 남편을 소개받아 일남 삼녀를 두기까지 미우나 고우나 평생을 함께한 부부입니다.
또 생각할 때는 엄청 또 잘하거든요. 잘해요. 잘하다가 술 한잔 잡숴보면은 그렇게 일을 안 하고 나 몰라라 그러고 가뿐게 나 혼자 구성으로요.
오후가 되면 바다에 그물을 보러 갈 생각이었지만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 바람에 소 먹이를 먼저 챙겨주는데요. 소에게 줄 여물이며 우사 바닥 청소까지 손쓸 일은 많은데 일손을 보태줄 남편이 보이질 않자 서화자 씨의 푸념이 늘어집니다.
아유 어디 가서 안 올까? 이 바쁘지. 미쳤는 것이야. 어디 가서 이 바빠 죽겠는데. 한번 노인네 가서 안 기면 꼭 올지도 모르고. 아니 우리 식구가 계속 나댕기기만 하려고 하고 이렇게 때가 되면 와서 밥도 안 주고 그러면 쓸 건데 소 밥을 주려고 생각도 안 하고 그렇게 나가기만 하요 그렇게.
심통이 난 부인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 시각 남편 이형주 씨는 노인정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2,500원짜리, 2,000 한 마리 2,500원.
4kg이 넘는 자연산 광어 소식에 발빠르게 달려와 한자리를 차지하고 앉았습니다. 살살 녹는 싱싱한 광어회에 술 한 잔. 마음 잘 맞는 친구들도 있겠다. 입가에 웃음이 떠나질 않는데요. 집에 있는 아내는 잊은 지 오래인 것 같죠.
아야, 이 먹어라. 저 말아. 남자는 일하고 있고 여자는 저기서 밥줘야 정상이요. 그것이 정상 아는 일이요. 정상이요. 그래.
어머니 조금 화나신 것 같던데 안 가보셔도 될까요?
아, 괜찮아. 그것은 괜찮은 거야. 하나 거요.
이렇게 똥이 차고 이렇게 한난데 어디 가서 안 온다냐. 내가 아주 말년에 내가 참말로
우사 바닥 청소가 끝나갈 무렵 남편이 돌아왔습니다.
그것이 나가. 타락해갖고 나 죽겠 노인네가 하트를 시시야 첫 게는 죽겠. 저 똥까지 다 쳐보네.
내 말이요.
어?
이라고 똥 치웠는데 당신이 뭐라고 온자고요. 뭐시기 소똥이 차고 징한디 내가 이걸 쳐야 쓰고서 그는데
똥 하나도 없어. 그래서 걱정 말아.
오메 징해서 죽어서 못 살고.
밖에 나가 놀고 온 게 미안했는지 불평하면서도 아내를 거들어줍니다.
어메, 너무 12살 많았게 생각할 거다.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 안 좋아요, 안 좋아. 그 절대 우리 애기들은 나이 어린 사람한테 보내지. 나이 많은 사람한테 적어도 안 줄라고 했는데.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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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쉽게 마음을 풀 일이 아니라 생각을 했는지 12살 어린 아내에게 남편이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밉니다.
뭐한테 그런 걸 갖고요? 뭐 다른 일이 있으면 빨리빨리 똥도 치고 그러시오. 왜 홍삼 갖다 준 게 또 이제 금세 또 먹을 것이 좋게 풀어졌어. 인생살이가 그러면 싸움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또 좋게 살기도 하고 풀고 살지 자꾸 할 수 없지.
다음 날 아침, 그물을 손질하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부부, 날이 좋아 바다에 나가기로 했습니다.
일이 없으면 안 된 것이.
끈끈한 고운정과 미운정이 합해져야 비로소 부부가 된다지요.
한자가 그 사람 재미로
내 등허리 어디가 가려운지 말하지 않아도 척척 알아서 긁어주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천천히 오시오. 그러니까 오늘 기분이 좋은 게 둘이 또 싸울 때는 싸워도 또 좋게 하고 어선도선 잘 살아요. 오늘 기분 좋네요.
예.
부부는 새겹 그물이라 불리는 산마이 그물을 새벽에 쳐놓고 오후가 되면 거두러 가는데요. 어제는 비가 와서 못 나갔던 터라 기대를 해봅니다.
많이 잡혔을 거요. 많이 잡았을 때 기대를 걸고 가야죠. 기대를 걸고 가야죠.
만선이라는 부푼 기대를 안고 10여 분 거리의 바다로 향하는 부부. 바닷바람을 맞으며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이 많이 닮아 있는데요. 고기가 얼마나 들었을지 궁금해하며 바다 깊숙이 들여놓았던 그물을 끌어올립니다.
고기가 올라야 좋건데
보물찾기를 하듯 설렘을 안고 그물을 끌어올리는 부부에게 드디어 귀한 손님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아, 크다.
이건 뭐예요, 아버지?
예?
장대요.
장태.
장대? 아따 크네요.
예, 그래요. 애기가 좀 설린 게 재밌어요.
아, 뭐가 제일 나오면 좋아요?
갑오징어가 나오면 좋지라. 갑오징어가 비싼디.
아내 서화자 씨의 바람대로 통통한 살집의 갑오징어가 연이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무엇에 약이 바짝 올랐는지 갑판 위에 올라오자마자 먹물을 쏘아댑니다. 뜻하지 않은 갑오징어 풍년에 부부의 얼굴에는 웃음 가득. 힘든 줄 모르고 계속해서 그물을 끌어올립니다.
아, 딱 크다, 그놈. 야, 크네.
아따, 크다. 헤헤. 이거 크다. 처음 봤네.
갑오징어와 함께 좀처럼 보기 힘든 특별한 녀석도 잡혔는데요.
진짜 맛있는 고기 이것이. 시장에서 제일 1번지 시장에 나가면 이것이.
그 봐보세요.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힘이 세라. 이렇게 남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장갱이다 이것이. 벌리고 좀 보세요. 살아갖고.
매일 투닥거려도 바다에 나오면 한마음이 된다는 부부. 함께 농사를 짓고 바닷일을 하며 4명의 자식들을 훌륭히 키워냈습니다.
우리 자식들 항상 건강하고 잘 살면 되고 이렇게 우리 사는 것은 이렇게 고기 잡고 그냥 농사 짓고 그러는 것이 낙이에요.
아버지는?
고기 잘 잡으면 낙이야. 고기를 잘 잡아서 내가 낙을 붙여. 나는 고기를 잘 잡아서 좋지.
부부는 함께 살아가면서 서로를 바라보다가 닮아간다는데요. 하루하루 살아온 인생의 주름살을 귀하게 여기고 자랑스럽게 여기는 띠동갑 부부. 이형주 서화자 부부처럼 싸우고 화해를 반복해도 오랜 시간을 미운정 고운정에 자식 정마저 들어 서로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겠지요.